샬롬, 성경을 읽어주는 호동집사입니다. 오늘은 사무엘상 일 장에서 사 장 말씀입니다. 한나, 아이를 낳지 못해 눈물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주님, 아들을 주신다면 평생 주께 드리겠습니다. 라고 입술만 움직였습니다. 엘리 제사장은 그녀가 술에 취한 줄로 오해하여 꾸짖습니다. 하나님이 사무엘을 주셨습니다. 사무엘은 엘리 제사장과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한나는 주님은 나의 힘이시고 구원이십니다 하고 주님을 찬양합니다. 엘리의 아들들은 여호와 앞에서 죄를 범하며 제사를 더럽혔습니다. 사무엘은 어릴 때부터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그의 어머니는 매년 옷을 지어다 주며 아들을 축복했죠. 그러던 어느 날 밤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부르십니다. 사무엘아, 사무엘아. 사무엘은 엘리에게 달려갔습니다. 다시 부르거든 이렇게 말하거라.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나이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에게 엘리 가문에 임할 심판을 알려주시죠. 시간이 흘러 블레셋과의 전쟁이 시작되고 이스라엘은 법궤를 들고 나갔지만 패배하고 법궤마저 빼앗깁니다. 그 소식을 들은 엘리 제사장은 충격에 쓰러져 세상을 떠납니다. 어린 사무엘, 그의 믿음은 이스라엘의 어둠 속에서 하나님의 등불이 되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한 일들이 가득하시길 기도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